안녕하세요, 나도균입니다. 이번에 질문하신 분은 상당히 이제 복잡해요. 그러니까 몇 가지 증상을 쭉 보면 우울증으로 진단을 받아서 우울증 약하고 인지치료 같은 걸 받고 있고요. 가슴이 답답하고 목과 어깨가 아프고 잠자고 나면 얼굴이 잘 붓고, 그 다음에 어깨가 아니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이제 설사를 잘하고 잘 체하고, 그리고 근데 이제 식욕은 또 맘대로 좋아요. 그래서 왕창 먹는데 식욕 조절도 어렵고 이렇다고 질문하셨어요. 증상이 많으니까 하나씩 나눠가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울증은 서양의학적으로는 이제 정신과적인 영역의 질병이지만 한의학적으로 보면 이제 심기의 문제입니다. 심기는 마음을 포함하고 있어서 서양의학적으로는 이제 하트가 심장이기도 하고 마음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심기는 마음을 포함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 문제는 우울증은 심기의 문제다. 그런 거고요. 가슴이 답답한 것은 그냥 서양의학적으로 그냥 증상일 뿐이죠. 그러니까 당신이 그런 것 뿐이고 그 네 느낌이고 검사에서 안 나오는 건 이제 안 치는 거니까 그런 거고, 한의학적으로는 이제 역시 심기 흐름이 나빠져서 막힌 겁니다. 그러니까 가슴에서. 어깨랑 목이 잘 뭉치는 것은 서양의학적으로 이제 정형외과에서 하죠. 여기 어깨가 아프고 그러니까 근육과 근막의 문제인 거죠. 근데 한의학적으로 보면 가슴이 기운이 막히고 2차적으로 소주천의 흐름이 막히면서 여기 기운이 뭉친 겁니다. 물론 병 자체는 근육과 근막에 생긴 거게, 통증은 거기 생긴 거겠지만 그 원인은 기 때문에 생긴 거다 이런 거고요. 얼굴이 붓는다 이런 말씀들을 뭐 종종 하시는데 여자분들 특히 많은데, 붓는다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말로 부었다. 그건 부종이면 손가락으로 찔러서 이제 안 나오는 게 이 부종이고요. 의학적으로 볼 때 그냥 얼굴이 붓는다는 건 부석부석하다. 그래서 이제 puffy face라고 그러는데 이런 건 이제 뭐 특별한 증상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비특이적인 증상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진단적 가치가 없는 거야. 모두 여러 가지 질병에서 나타나니까 안 그러고요. 한의학적으로는 역시 소주천의 흐름이 나빠지면서 머리 쪽으로 이 활성이 떨어져서 그런 이제 부석부석한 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설사를 잘하는 거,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잘 체하고 설사하고 이러는 것은 뭐 서양의학적으로 이제 소화기의 문제 이제 그런데, 여기서 이제 체한다는 것은 의대 다닐 때 이제 그 우리나라 이 전통적인 이름과 의학적인 terminology 병명에 대해서 배우는데, 거기에 뭐 체했다 그러면 위염, 장염, 십이장염, 췌장염, 담낭염 이런 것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제 배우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조금 뭐 동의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냥 체한 건 단순히 체한 겁니다. 기운이 막힌 거죠. 근데 서양의학은 기운이 막혔다는 게 없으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체한 건 그냥 기운이 막히고 체한 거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의 기능이 나빠진 것도 역시 그런 소주천의 흐름이 나빠진 것이다. 그런 거고요.
식욕이 좋고 식욕 조절이 어렵다, 이런 거는 이제 그 몸이 어떤 그 생명 유지, 자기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를 달라고 나타내는 것이 식욕인데, 그 식욕이 그 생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참기가 되게 어려운 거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 식욕이 과잉으로 일어나는 이유는 기능이 떨어진 거예요. 기능이 떨어져서 에너지가 너무 많이 필요한 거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데 많이 먹는데 이걸 소화 갖고 다시 에너지화 시키는데 다시 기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생리적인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많이 먹죠. 많이 요구가 되고 많이 먹는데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그것을 몸에 저축하지 않고 사용해서 써버려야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에너지를 쓰는 기능이 떨어져 있으니까 먹는데 에너지를 다 바뀌지를 못해. 그러니까 그것이 축적된 게 살이 찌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찌는 분들이 상당히 에너지 효율이 나쁜 분이죠. 잘 먹는데 에너지를 바뀌지 못하니까 자꾸 저장은 되고 에너지는 부족하니까 자꾸 식욕은 돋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이 찐다는 것은 그런 기가 부족해서 혈이 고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종합해 보면 서양의학적으로는 정신과적인 우울증, 내과적인 장과 위의 문제, 정형외과적인 목의 문제, 어깨 통증 이런 건데, 한의학적으로 보면 이제 심기의 문제를 가슴에서 기운이 막혔고 그것이 소주천의 흐름에 이상을 일으키면서 아래로는 소화기능이 이상이 생기면서 체하고 장이 나빠지고 설사하고, 위로는 올라가면 가슴은 답답해졌고 위로는 올라가면서 이 목과 어깨에 통증이 생기고 이런 건데, 한의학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한 가지의 원인 때문에 생긴 거죠. 이렇게 이제 증상이 여러 과가 복합되어 있을 때는 제가 이제 양방할 때 이런 분들이 꽤 많이 받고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약을 여러 가지 과를 줘서 한꺼번에 한 목을 주면은 사실 잘 안 낫습니다. 이런 경우는 통합해서 하나로 보는 것이 효과적이고요. 이런 경우는 특히 한의학적 치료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한의학적 치료를 추천해 드리고요. 우선 하실 일은 가벼운 운동입니다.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치료는 두 가지 방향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는 본인이 하는 몫이 있고 하나는 의료가 하는 몫이 있는데, 본인이 하는 몫은 가벼운 운동과 생활 조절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가벼운 운동에서 활성을 높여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것이고, 이제 그걸로는 다 되지는 않으니까 적당한 한약을 쓰시는 거, 이렇게 하는 것이 치료 방법입니다. 치료가 잘 되고 그렇게 해서 건강을 찾으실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잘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나도균이었습니다.